계속해서 사도행전 십오 장 말씀을 제가 전하고 있는데요. 오늘까지 이제 세 번째 나누게 됩니다. 오늘은 이 십오 장 말씀의 결론이 되어지는 부분입니다. 어, 계속해서 반복되는 내용이지만 우리가 앞에 배경을 조금 살펴보면 바울과 바나바가 사역하던 안디옥 교회에 어떤 사람들이 내려와 할례를 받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구원을 얻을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구원의 필수 조건으로 율법의 준수를 강요한 것인데요. 이들의 주장은 단순히 절차적인 문제를 넘어서 구원의 조건에 대한 근본적인 도전을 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이방인 자체의 구원을 부인하진 않지만 이방인이 유대인의 종교적 정체성, 즉 할례와 율법을 수용해야만 비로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주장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이 되려면 먼저 할례를 받고 율법을 준수하는 유대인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복음의 핵심인 누구든지 오직 믿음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흔드는 아주 심각한 문제였는데요. 이로 인해 이방인들이 거의 주를 이뤘던 안디옥 교회는 큰 혼란을 겪게 되고, 바울과 바나바는 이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던 잘못된 특권과 제한된 복음의 능력을 해결하기 위해 발벗고 나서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문제는 단지 안디옥 교회만의 문제가 아니었고 하나님의 복음이 들어가는 고 세워진 모든 그 당시의 교회들의 문제였기 때문에 결국 초대교회를 대표하는 이들이 모여 이 문제를 논의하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내용이 그것에 대한 결론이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초대교회 지도자들이 모인 곳에 도착한 바울과 바나바가 구원을 얻기 위해 할례를 받아야 하는가에 대한 반박으로 자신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선교 사역에 대해 먼저 보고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선교 현장에서 일어난 일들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곳에 모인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물러서지 않고 율법과 할례의 필요성을 주장하는데요. 이때 베드로가 등장하여서 자신이 경험하였던 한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것은 바로 고넬료 가정의 이야기였는데요. 베드로는 자신의 경험을 들어 하나님의 뜻을 증명하였습니다. 그는 이방인 고넬료 가정에 복음을 전했을 때 할례나 율법의 행위 없이 오직 믿음으로만 성령님이 그들에게 임했던 놀라운 사건을 증언한 것이죠.
이 사건은 구원이 인간의 노력이나 행위가 아닌 오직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로 이루어짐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증거였습니다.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셨던 것처럼 이방 사람들에게도 동일한 성령을 주셔서 그들을 인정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차별을 두지 않으시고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셨음을 강조했는데요. 베드로의 이 증언의 증언은 논쟁의 방향을 바꾸어 놓은 것이었습니다. 그의 논쟁의 방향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에서 하나님이 이미 무엇을 하셨는가라는 근원적인 질문으로 전환시켰다라는 것이죠. 내가 이방인들을 어떻게 대하고 행해야 할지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방인들에게 어떠한 일을 행하셨는가, 이것이 더 중요하고 우리가 할 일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지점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준이 나에게 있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행하신 일이 무엇이고 그 일이 의미와 뜻을 찾아 우리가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베드로도 처음 고넬료의 가정으로 인도하심을 받았을 때 그 전에 하나님이 갑자기 찾아오셔서 그에게 환상을 보여주시고 율법에 정해진 먹지 못하는 부정한 동물을 먹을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부정한 것을 내가 결코 먹을 수 없다라고 대답하였지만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며 이 일을 무려 세 번을 반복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고넬료의 가정에 찾아가 복음을 전하였을 때 베드로에게 임했던 그 성령님이 고넬료 가정 가운데도 차별 없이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에게 있어 구원의 조건은 할례를 받은 육체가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그 마음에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이 곧 하나님의 뜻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에게 절대적인 명령인 것이죠. 이제 사람을 죄로부터 정결하게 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것은 율법이 구분하는 정결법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뿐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사건이 있은 후 십여 년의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자신들의 뜻과 이해로 이방인의 구원이 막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베드로는 우리의 조상도 우리도 온전히 지키지 못했던 율법을 어찌하여 이방인들의 어깨에 지우느냐? 우리와 이방인들도 모두 예주, 예수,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는 사람들임을 베드로가 선포하는 것입니다. 베드로에 이어 바울과 바나바도 자신들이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였을 때 일어난 모든 일들에 대해 증언하는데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자기들과 함께 계셔 행하신 모든 일을 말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는 복음의 최전선에서 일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했고 그 이방인들이 복음을 받아들일 때 일어난 역사를 모두 직접 보고 경험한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역사의 주체자가 누구였느냐? 바로 하나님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전한 복음 가운데 함께 하셔서 듣고 믿는 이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일어나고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귀신이 떠나가는 그 역사를 직접 보았다라는 것이죠. 만약 이들이 할례를 받지 않으므로 이들에게 구원이 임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이들이 믿음을 고백할 때 하나님이 그들의 사역을 통하여 일하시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와 즉사가 일어나고 이들의 마음이 변화되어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고 이 땅의 교회로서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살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과 할례가 아니라 누구든지 믿음으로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그가 구원에 이르는 것임을 이들은 주장하며 잘못된 전통과 형식 그리고 특권에 매여 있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의 주장을 반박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우리의 생각보다 우리의 가치보다 앞서는 것은 하나님이 행하신 일, 곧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해놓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방법이다라고 말하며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행하신 일, 하나님의 뜻이 우리의 삶의 주가 되고 그 후에 우리의 행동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이것이 거꾸로 되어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전통과 형식을 바탕으로 구원에 이르려면 할례를 받고 율법을 준수해야 된다라고 정해놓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다라고 이들은 주장하였지만 베드로와 바울은요, 하나님이 행하신 그 일을 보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한 후 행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구원에 이르는 길은 차별이 없고 동일하다라는 결론이었는데요. 여러 사람들의 열띤 토론 가운데 여러 의견을 수렴한 야고보가 이제 결론을 맺게 됩니다. 오늘 십구 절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앞서 베드로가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 즉 율법의 준수를 어찌 새롭게 하나님을 믿게 하는 자들에게 매게 하느냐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동일한 의미로서 야고보는 유대인이 아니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이방인들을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 괴롭게 하다라는 단어는요, 군사들이 도시를 약탈하는 행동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이방인들에게 율법과 준수와 율법의 준수와 할례를 요구하는 것은요, 그들의 구원의 길을 가로막는 것이고 생명을 빼앗고 하나님 나라의 복을 빼앗는 일이라는 뜻입니다. 그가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었던 이유는 유대인을 넘어 모든 사람을 구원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원래 사람들에게 가지고 계셨던 계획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창세기에 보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축복하실 때 아브라함의 후손만이 아니라 천하 열국이 그를 통해 복을 받게 될 것임을 하나님이 약속하셨는데요. 이 약속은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확인되었고 내려온 약속이었습니다. 야고보는 천하 만민이 받을 그 복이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오신 예수님을 통하여 이루어졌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밖에 있었던 사람들일지라도 누구든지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고, 이것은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이 세우신 계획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야고보는 여기서 결론을 멈추지 않고 더 나아가 새로운 제안을 하는데요. 그것은 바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교회에 다 나오게 되면 하지 말아야 할 행동 네 가지를 제시합니다. 오늘 말씀 이십 절 말씀인데요. 말씀을 보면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는 율법을 준수하던 유대인들이 멀리하던 행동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행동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지켜달라는 것입니다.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유대인들이 부정하게 여기며 혐오하는 이 행동들을 삼가해 줄 것을 야고보는 요청하는 것인데요. 여러분, 야고보도 예수님의 육적 동생으로서 유대인으로 자라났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라는 것에 대한 특권 의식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특권이 사라지는 상실감을 그도 이해하였다라는 것이죠. 유대 그리스도인들은 율법을 받고 지키는 자신들만이 특별한 사람들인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율법은 폐하여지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는 사람이면 누구든지 똑같은 은혜와 구원을 얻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그들이 가진 특권을 잃어버려 모종의 상실감을 겪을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그들의 삶에서 철저하게 멀리하였던 일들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도 지켜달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네 가지의 일들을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우상의 더러운 것을 금하고 있는데요. 과거의 나라들은 국가와 종교가 늘 대부분 붙어 있었습니다. 이 당시의 왕은 하늘에서 신이 내려주었다라고 생각을 하였기 때문에 국가에서 주관으로 시행하는 제사가 많았고, 이때 제물로 드려진 많은 짐승의 고기들이 시중에 나와 팔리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가 고기를 먹지 않겠다고 한 이유가 그 고기가 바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이기 때문에 이들이 우상에게 바쳐진 고기를 먹을 수 없다라는 이유로 거부하였던 것이죠. 초대교회 때도 동일하였습니다. 로마에서 동일하게 국가의 신들에게 제물로 드려진 그 고기가 시중에 나왔고 사람들이 자유롭게 서서, 사서 먹을 수 있었던 것이죠. 그러면 이 고기를 사 먹으면 정말 우상 숭배의 죄를 짓는 것이냐? 그렇지는 않다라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에 보면 이것에 대해 바울이 이 고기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결론을 내어놓았습니다. 문제는 율법을 철저히 지켜온 유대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고기가 여전히 부정하고 이 고기를 섭취한 사람들과는 가까이 하기 어려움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한 교회 공동체를 이루게 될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위해 다른 신의 제사에 쓰인 고기 말고 다른 고기를 먹을 것을 권면하는 것이죠. 이 문제에 대해 바울이 잘 결론을 내어주었습니다. 자신도 이 고기를 먹는 것이 전혀 문제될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믿음이 연약한 자들이 혹 내가 먹는 모습을 보고 오해가 되고 시험에 들 수 있다면 그것을 절제하라라고 고린도전서에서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가 함께 예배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 참을 수 있고 바꿀 수 있는 일이라면 절제하고 노력해달라고 야고보가 권면하는 것이죠.
이외에도 다른 권면들도 다 이와 같은 성격을 가졌는데요. 두 번째는 음행에 관한 것입니다. 이 음행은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떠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라면 멀리해야 하는 것이긴 하죠. 당시 로마의 성문화가 너무 개방적이고 문란하였는데 음행은 사탄이 사용하는 강력한 무기이고 또한 종종 우상 숭배와도 연관이 되어 있는 죄였기 때문에 야고보는 이를 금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항목도 비슷한 것인데요. 목매어 죽인 것, 고기를 먹을 때 피째 먹는 것, 이 두 가지 모두 레위기에 나온 금지의 규정들입니다. 야고보가 이 네 가지의 일들을 금지하는 권면을 준 것은 이러한 이유였는데요. 우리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예로부터 음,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사는 각 성마다 회당이 있고 그곳에서 모세 율법을 지키는 그리스도인들이 있을 것인데 바로 그들을 위한 금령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방인 그리스도인들이 야보, 야고보가 권면한 이 네 가지 일을 지키지 않는다고 하여서 그들이 구원을 받지 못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이제 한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식탁의 교제를 나누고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 유대 그리스도인들을 위하여 그들을 생각하여 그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양보하고 배려하라라는 것이죠. 야고보는 율법 안에 있던 그리스도인이나 율법 밖에 있던 그리스도인이나 이제 모두 서로 하나됨을 위하여 하나됨을 위하여 배려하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사랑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는 서로 다른 삶의 배경과 신앙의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한데 모여 있는 곳입니다. 우리 수원교회만 하더라도 전국 팔도 더 나아가 제주도에서 오신 분까지 이곳에 모여 있잖아요. 제가 만나서 이야기해 보니까 수원 출신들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우리 모두가 자라온 환경도 다르고 하나님을 만난 과정도 다르고 신앙의 성숙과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경건의 모습도 모두 다릅니다. 모든 것이 다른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이곳에 모였다라는 것이죠.
선교와 전도, 성례, 성도의 교제 등 성도들이 각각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다르고 각각에 대한 입장도 다릅니다. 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저 성도에게는 특별한 것이 아닐 수 있고, 내게 특별하지 않는 그 일이 교회 안에 다른 성도에게는 너무나도 큰 문제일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서로 다른 것이지 틀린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 다른 점을 배려하고 보완하고 품고 나아간다면 교회 공동체가 오히려 얼마나 풍성해지고 여러분 은혜로워지겠습니까? 나하고 다른 이들을 흉보하고, 흉보고 정죄하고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 사람이 가진 장점을 높여주고 가진 단점은 가려주고 채워주는 모습으로 우리가 서로 노력한다면 바로 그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이 원하시고 이루시기 원하는 공동체가 되어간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한정되어 있지 않고 다채로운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온 세계 열방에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요즘 꽃게가 참 싸다고 그러더라고요. 혹시 들으셨나요? 어, 들어가 오늘 정말 싸대요. 여러분 가서 꼭 사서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수산시장에 가면요, 바구니 안에 이 꽃게들이 가득 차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 꽃게들을 잘 보면 신기하게도 그 수많은 게들 가운데 누구 하나 바구니 밖으로 기어 나오는 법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압니까? 그 이유는요, 꽃게가 바로 집게발로 서로를 끌어내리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누군가 밖으로 나가라고 하면요, 다른 개가 그 다리를 붙잡고 끌어내린다고 합니다. 서로 끌어내리니까 어떤 개도 가만히 놔둬도 그 바구니를 밖을 탈출할 수 없고 그 안에서 서로 계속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주변의 인간관계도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올라가는 나를 어떻게든 끌어내리고 어쩔 때엔 그것을 넘어 밟기도 하는 모습이 있죠. 서로 잘 되는 것을 보지 못하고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라는 것도 인정하지 못하며 끌어내리려고만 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 그런 곳이 아니죠. 우리는 누군가가 올라서려고 하면 그 사람을 잡아 끌어내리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내 등이라도 밟고 더 잘 올라설 수 있도록 부름받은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 저와 여러분을 그 깊은 수렁에서 끌어내셔 주시려고 스스로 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분의 십자가를 디딤돌 삼아 저와 여러분이 일어나게 된 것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은혜로 모인 저와 여러분은 서로를 무너뜨리고 짓밟는 존재가 아니라 서로를 채워줄 수 있는 디딤돌의 역할을 감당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제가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교회를 생각할 때 교회는요, 마치 퍼즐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퍼즐이 무엇인지 잘 아시죠? 서로 다르게 생긴 조각들을 맞추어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는 것입니다. 어떤 퍼즐은 위가 튀어나와 있고 아래쪽은 들어가 있고, 어떤 퍼즐은 오른쪽은 튀어나와 있고 위쪽은 들어가 있는 이런저런 모양들이 서로 맞추어 되게 되면 하나의 그림이 완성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교회로 부름받았지만 서로 다 다른 모양의 퍼즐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정해진 모양이 아니라 수시로 변화하는 모양의 퍼즐이라는 것이죠. 어떤 성도의 위가 튀어나오게 되면 내가 아래가 들어가지 않아도 그 사람을 위해 아래를 비워줄 수 있고, 어떤 사람의 옆이 비어져 있으면 그 사람을 위해 옆을 채워줄 수 있는 그런 퍼즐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퍼즐로 서로 맞추어갈 때 우리는 교회의 머리 대신 예수님을 나타내는 온전한 교회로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교회 참 예쁘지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 각자의 퍼즐로 맞춰진 우리가 이 수원교회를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각자의 고유함을 우리가 서로 인정하고 넉넉하게 서로를 품으며 주님 안에서 사랑의 연합을 이루어가는 우리 수, 모든 수원교회 퍼즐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